형곡고 학생 여러분, 수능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해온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시고 좋은 성적 거두길 바랍니다. 수능 이후에 더 좋은 일이 많기를 적극 기대합니다. 여러분들 수능 대박 나세요.
3학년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흐뭇했습니다. 복도와 교실을 이렇게 둘러보면서 여러분들이 뜨겁게 마지막까지 공부하면서 준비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교감쌤은 여러분들의 꿈이 꼭 이루어지리라 한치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형곡고 3학년 수능 대박 화이팅입니다.
오늘 여기 황금장에서
수능 대박을
기원합니다.
수능날
긴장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형곡고
화이팅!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후회 없이
결실을 맺자.
화이팅!
화이팅! 스카이를 향해!
누나들만 수능 화이팅!
아, 오빠들 서운하겠다. 그럼 우리는 오빠들도 화이팅!
방금 수능 원샷이겠죠?
재수 안 돼요. 재수 안 돼요.
수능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형곡고에 사는 강현수, 강지훈입니다. 일단 형 누나들 연습하신 대로 좋은 결과 나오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23학년도 수능 대박나세요.
이때까지 노력한 결과는 꼭 이루실 거예요.
하나, 둘, 셋. 형곡고 화이팅!
누나 수능 화이팅!
아, 선배님들 진짜
재수없다! 수능 대박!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화이팅!
3학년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형 누나분들 수능 화이팅! 님들 수능 화이팅!
형님들 수능 화이팅!
2023 수능 화이팅! 학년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12년 동안 수고하셨고 모두 원하는 대학 가셔서
저랑 대학 같이 안 가게 화이팅!
고려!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3학년 수능 대박! 화이팅!
도시락 맛있다고 점심 먹고 졸지 말고 마킹 실수하지 말고 모두 모두 파이팅!
수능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찾았더라.
수능 실수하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잘 찍고 화이팅! 수능 화이팅!
화이팅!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
수능 화이팅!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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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능 대박 화이팅!
얘들아, 수능 대박 나자. 수능 화이팅!
화이팅!
수능 잘 치고 23학번 가자!
청춘의 청춘!
감기 조심! 조삼모사 수능 화이팅! 친구들아 힘내고 가자가자 화이팅!
화이팅!
수능 대박 화이팅! 화이팅!
수능 찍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형곡고 1학년입니다. 모든 선배들이 다 수능 잘 치시면 좋겠고 준비하신 대로 좋은 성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3학년들이 수능을 본다는데 저는 이제 1학년 새내기로서의 응원을 하려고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1학년 새내기라 아직 수능에 대해 잘 모르겠지만은 이제 또 3학년들은 저희보다 2년 더 일찍 들어와서 열심히 공부한 다음에 미래를 위해, 대학을 위해서 수능이라는 큰 산을 눈에 앞두고 있는데 그 산만 넘으면은 일이 술술 풀릴 거라 생각하고요. 저희도 그 산을 곧 넘어야 하기에 3학년 선배님들이 닦아놓은 길로 저희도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수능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3학년 형들 수능 잘 봐요. 화이팅!
3학년 선배님들 한 해 너무 수고하셨고요. 대학교 가서 화이팅 하십시오.
2023학년도 수능 보시는 선배님 분들 모두 고우셔요! 힘내세요! 지원하신 대학교 다 붙으시길 바랄게요. 화이팅!
3학년 선배님 수능 화이팅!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모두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고3 수험생 선배님들. 누구보다 열심히 준비하셨던 것만큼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요. 오늘도 화이팅합니다.
3학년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3학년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1학년 정수목,
이진우,
권영진, 김은진입니다.
입니다.
수능 공부를 준비하신 만큼
답이
쏙쏙 보여라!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고선수님 화이팅!
3학년 선배님들
수능 대박 나세요!
자, 3학년 친구들 안녕. <laughs> 컨디션 조절 잘해서 12년간 공부한 결실을 잘 맺도록 하고, 하여튼 쌤들은 항상 너희들을 응원한다. 화이팅!
이때까지 열심히 노력한 거 떨지 말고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화이팅!
자, 3학년 친구들 저 뒤에 잘 들어봐라. 자, 이게 절대로 끝이 아니고 시작일 수도 있으니까.
약간 교장 선생님.
그날 떨지 말고 잘 치고 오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능 대박!
화이팅!
3학년 학생들 준비한 만큼 시간의 힘을 믿고 실력 발휘 잘하고 오길 바랍니다. 화이팅!
찍고 찍고 또 찍고 자기가 아는 거 잘 풀어서 열심히 한 만큼 노력한 만큼 성적 향상시키길 바랍니다. 화이팅!
고등학교 3학년 친구들 공부한 만큼 수능 모두 모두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찍은 거 다 맞추세요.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3학년 친구들. 한문쌤 기억하죠? 이제 수능이 다 왔는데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이 했으니까 분명히 잘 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은 그보다 더 잘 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고진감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 화이팅!
3학년 여러분, 드디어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그 3년 동안 이 코로나 시국 속에서 너무너무 많이 고생하고 노력해 왔다는 것을 선생님도 작년에 여러분들의 담임을 하면서 잘 느끼고 있었는데요. 그동안의 고생과 노력이 꼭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지난 3년을 응원하는 바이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그리고 원하는 성과를 꼭 얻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안녕. x분의 1, x분의 2, x분의 3, 2x분의 2, 1. 얘들아, 너희들이 1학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수능을 앞두고 있구나. 그동안 시험 치고 수행평가 한다고 정말 수고 많았어. 이제 수능을 앞두고 있는데 잘 풀고 잘 찍어서 수능 대박이 나길 바래. 그런데 혹시 시험을 못 쳤다 하더라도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서 수고한 너희 자신을 위해서 잘했다고 토닥토닥 해줄 수 있는 너희들이 되길 바래. 3학년 친구들 화이팅! 수능 대박! 우!
친구들 그동안 고생 많이 했고 그리고 항상 응원하고 있는 거 알고 있지? 여러분 많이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3학년 귀요미들. <laughs> 자, 지금까지 노력해온 거 가서 잘 발휘하고 와. 항상 응원할게. 화이팅!
창의인성부 학력지원부는 여러분의 수능 대박을 기원합니다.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3 얼굴 박성윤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3 몸통 이재훈입니다.
네, 수능이 얼마 안 남았는데 혹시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지금 수능 15일 남았는데 너무 몸이 떨리고요. 진짜 죽을 것 같아요.
네. 막상 15일이 남았으니까 떨리기도 하고요. 과연 대학에 갈 수 있을까 걱정이 참 많습니다.
3학년 생활 중에 힘들었던 점이 있나요?
막상 힘들었다기보다는 걱정이 많았던 날이 많았던 것 같아요. 공부도 해야 되고 또 입시가 코앞에 다가왔으니까 많이 걱정했던 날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힘들었던 것보다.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너희들은 고3이 안 될 거라 생각하겠지만 내년이면 고3이고 우리도 <laughs> 고3이 안 될 거라 생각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고3 올라오기 전에 준비 잘하고 올라와서는 마무리하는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 얘들아. 화이팅!
화이팅!
3학년 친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있잖아, 이거 너무 조금 개인적인 얘기지만 나만 좋은 대학교 가고 싶고 나만 붙고 싶어. 너희는 조금 망쳐라. 내년에 보자.
마지막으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나는 스카이, 너네는 땅에 있어라.
아! 안녕하십니까. 3학년 박민성입니다. 3학년 손지민입니다.
네, 수능이 얼마 안 남으셨는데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고등학교 올라오고 나서 이것만 바라보고 살아왔습니다. 매우 떨립니다. 공부는 한 거 없지만 매우 떨립니다.
1년 생활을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공부를 했는데 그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았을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행복했습니다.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놀아라. 놀 수 있을 때. 화이팅!
3학년 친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잘 가라. <laughs> 열심히 하자. 화이팅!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나에게 각오 한마디.
최저 잘 맞추자. 민성아. 드디어 끝났다.